제가 알기로는 이제 나폴레옹이 한마디로 조제핀을 숭배했죠. 그 조제핀이 이제 나폴레옹이 이제 미래 가능성을 보고 결국 만나서 이제 결혼까지 하게 돼요. 하게 되는데 조제핀 같은 경우가 워낙 이제 아름답다 보니까 나폴레옹이 뭐 이탈리아 원정 떠났을 때도 그렇고 약간 바람을 피고 그 나폴레옹의 자식을 생산을 못해요. 조제핀이 먼저 죽고 나서 나폴레옹이 그녀에 대한 사랑을 읊은 시 같은 게 있는데 그것만 봐도 나폴레옹이 얼마나 조제핀을 사랑했고 숭배를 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. 로베스피에르의 눈에 들어가지고 고속 승진을 한 측면이 있습니다. 로베스피에르가 몰락을 하죠. 근데 또 나폴레옹이 또 시적절하게 임기응변을 잘해요. 그때 즈음에 뭔가 강력한 지도자가 나타나서 뭔가 안정시켜주길 바랬던 거야. 그래서 그거에 대한 국민적인 정서를 약간 등에 업고 나폴레옹이 결국 쿠데타를 일으키죠. 유럽을 약간 근대적인 계몽을 시키는 데 있어서 나폴레옹이 좀 기여한 측면이 분명히 있다. 외국인들은 나폴레옹에 대한 환상을 갖고 있는데 프랑스 사람들의 사이에서는 호불호가 많이 갈려요.